더민주 문재인 전 대표가 송민순 회고록을 고리로 한 여권의 공세를 유력 대선 후보 흠집내기로 규정하고 반격의 강도를 끌어올렸습니다.
네, 군대도 안 간 사람들이 종북 타령을 하고 있다며 여권의 병역 문제를 꺼내들었습니다. 이승국 기자입니다.
문재인 전 대표는 회고록 논란에 관해 언급을 삼가는 등 대응을 자제했습니다. 그러면서 여권의 병역 문제를 거론하며 날선 비판을 쏟아냈습니다.
사실관계는 지금 나올 만큼 다 나왔으니까요. 더 말할 필요가 있다고 느끼지 않습니다. 군대에도 제대로 갔다 오지 않은 사람들이 무슨 걸핏하면 종북 타령입니까?
여권의 총공세는 대권 경쟁에서 가장 앞서가는 자신이 두려워서 일어나는 일이라며 국민들이 이 상황을 냉정하게 판단할 것이라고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. 더민주도 연일 문 전 대표 지원 사격에 총력을 기울이는 모습입니다. 새누리당이 색깔론이라는 녹아내리는 빙하 위에 올라탔다며 어느 정권에서 국민들이 한반도를 더 평화롭고 안전하게 느꼈는지가 회고록 논란의 본질이라고 날을 세웠습니다.
박근혜 대통령이 그 당시에 방북해서 김정일 위원장에 대해서 온갖 칭송을 늘어놨는데 왜 대통령님 내 통하고 오셨습니까? 라고 한번 해보십시오.
동시에 송민순 전 장관 회고록이 오해의 소지가 있다며 신뢰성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. 문 전 대표의 측근인 더민주 김경수 의원은 송 전 장관이 의도를 갖고 한 것은 아니겠지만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에게는 대단히 우호적이고 문 전 대표에 대해선 나오는 부분마다 부정적이라고 지적했습니다. 새누리당의 파상 공세에 맞서 긴급 의원총회를 여는 등 단일 대오로 정면 돌파를 시도하는 모양새입니다. Yonhapnews TV 이승국입니다.